1, 2, 3, 4.
오케이.
Bind! 아, 그 1단계 맥댐 개극혐이야.
무적 안 써주시나요?
아, 그렇다. 까먹었다. 죄송. 무적.
밑에 바로 풀렸는데? <laughs>
아이고, 아.
아, 중령님.
아, 그것 때문이잖아. 아, 그러네. 나 오늘은 뭔 생각으로 리테로 시작 안 하고 리레로 시작했지?
아, 거봐. 오, shit. Fountain 까셨나요? 남아.
없는 것 같아요.
아니요, 저 죽어가지고.
검기.
검기, 검기, Sniping.
검기.
돌진.
가운데 fountain.
올려치기, Sniping.
Sniping.
올려치기. 없어짐.
제
올려치기. 아, 총. 어우.
Bind.
검기.
검기.
Bind 저항 지금 끝났고.
가죠.
Bind. 아이고, 걸렸고. 2758. 아이고, 아, 시계보다 뛰었네. 2,
검기.
검기.
가운데 fountain.
오우, shit.
올려치기, 구체, 돌진.
고체. Pray 15초요.
아.
아, 뭐야.
검기.
검기.
오우씨.
와씨, 왜 이리 죽지 오늘?
운빨 존나 코스라.
Bind 되지 않아요?
일단 pray on이요.
Bind 아직.
Bind 가죠.
스프드 on이요?
아직.
오, sniping.
Bind 아직이라고요?
개오바네.
어우, 씨.
26, 28?
어우, 진짜, 어우.
9 bind?
Bind 가능.
그거 없나요? 그거 없나요? 그거?
그거 모임.
됐다, 됐다. Fountain.
Bind,
나오면 bind 할게요. Bind!
네.
아, 진짜. 아, 미치겠네.
미치지 말아요.
아, 개빡친다, 진짜, 이거. 어떻게 수보다 더 운빨이야. 아, 목숨 마지막인데.
검기.
오, sniping.
Sniping.
중령이 제일 왼쪽에 살려줘요. 이 무적도 받고.
왼쪽. 살림. 결수.
와,
프로스.
Sniping.
Sniping.
Sniping, sniping.
또 sniping.
오우씨. 하, 도대체 검기.
검기, 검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오, 설사.
아.
탕 개오바.
Bind 얼마 남았어요?
이거 우점을 피해준 것 같은데, 검기. Bind 20초, 저항 20초.
집중.
그리고 전 둘 다 cool이에요. Sniping! 잘못 봤나? 잘못 봤네. Bind 저항 10초.
오우, 아파. 검기.
검기.
Bind 저항 2초.
아,
Bind 가능, 둘 다 cool. 아이씨.
뭐야.
오! 아, 아웃.
Bind 넣을게요. 이게 좀 때문에 bind 넣었어요.
넣었어요.
오케이.
아, 개극혐이네, 진짜.
돌진 sniping.
Sniping.
스나, 스나.
컷.
Nice.
와, 이걸 죽는 걸 보고 나가네.